정청 갈등이라는 프레임 자체가 대통령실로서는 상당히 기분 나쁘고 화날 일인 것 같아요.
음. 음.
대통령과 어떻게 여당 당대표가 동일한 대등한 입장에서 저렇게 싸울 수 있다라는 이미지를 주는 것 자체도 대단히 불경스러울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, 지금은 이재명 대통령의 시간이거든요.
음. 그죠. 인제 취임 뭐 백 일 내일 내일인데.
예. 네.
음.
그래서 다른 의견을 당에서 당대표가 의견을 제시하기도 하고 말할 수는 있지만, 대통령과 대통령실을 설득하지 못했다면 대통령을 이기려고 해서는 안 돼요.
음.
그거는 진짜 큰 싸움이 벌어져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정청래 대표께서는 이재명 대통령의 권위와 결정을 좀 인정해주고 따르고 존중해주는 모습이 필요하지 않을까.
음. 그렇게 따지면 한동훈 전 대표도 약간 윤석열 이겨 먹을라 했잖아 그때.
아, 그건 좀 정책적인 분야가 아니지 않아요?
음.
감정 싸움 아니었어요?
그런가요?
네가 김건희 헌법을 이런 김건희를 건드렸어. 이제 최고 존엄을 건드렸으니까 거기에 이제 감정이 상한 거지.
아아아. 아 그쵸, 그쵸. 어. 그 사유 자체가 뭐 중수청이니 이런 얘기가 아니라 완전
다르죠, 이거. 저는 이러한 그 여권 내에 뭐 정책적인 논쟁 되게 좋다고 보거든요.
음. 음.
일방적인 건 안 좋잖아요.
음 그쵸.
그런데 논의를 해가지고 최종 결정권자가 어쨌든 대통령 아니겠습니까?
음. 음.
그거는 좀 존중해주는 것이 당대표의 역할이 아닐까.
음. 음.